이야, 대박. 아빠 나온다 했잖아, 아빠가. 그지?
재밌다. 이래야 재밌어.
빼줄게, 아빠가. 기다려. 불쌍하지?
또 시작됐어, 쟤. 아, 진짜. 아, 나 무서워 죽겠어, 진짜. 아우. 이거 바닥 눈이에요, 눈.
오, 옆에 난간이 있어가지고 차가 떨어지진 않으니까 전복될 일은 없어. 빙어낚시 체험. 아무도 없는 곳에서 빙어낚시 체험.
아빠는 여자들을 싫어하는 취미랑 가득 갖고 있었다고.
이게 퀄리티가 좋네.
아빠 취미생활 낚시인데 어때서?
아, 여자애들이 되게 안 좋아하는 취미 순위가 낚시도 안 좋아하고 운동도 안 좋아한대.
낚시 얼마나 재밌는데. 응? 너 낚시 좋아하잖아.
아니, 근데 별로.
일단 얼음 두께를 보려는 거야.
왜?
아니, 안 죽어야지. <laughs> 안 빠져야지. 아, 뭐 이 정도면 뭐. 어우, 뭐 이 정도면.
어, 꽁꽁 하라는데?
거기보다 더
따라와. 나 아빠 따라와.
응.
됐어. 써. 얼음이 단단하잖아.
오,
넓게 파.
아우. 이렇게 얼으면 뜯는 게 힘들어. 땀나. 오, 씨. 놓칠 뻔했다.
어, 물.
빠질 뻔했어.
어, 어,
<laughs> 대충이야. 됐어요.
응. 내 걸로 찍어야지.
오케이. 잡아. 자, 건질게.
어? 어, 빙어다. 어, 너도.
어떡해.
집어댔어, 집어댔어. 손맛 좋다, 손맛 좋다. 손맛 좋다. 손맛 좋다. 이야, 나왔다.
빙어다, 빙어.
손맛 좋다.
아하하.
나왔다.
아하하하하.
자, 아주 귀엽지?
어헤헤.
응.
야, 올해 첫 빙어다, 야. 이게 사이즈가 여기는 이 저수지 대체적으로 다
응.
어, 아빠, 나 이거 해야 될 것 같아.
요만해.
빨리 땡겨, 이렇게 말어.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어떡해, 어떡해.
가만.
이거 이렇게 해?
잡았다.
이렇게 하는 거 맞나?
이제 집어가 됐나 보다.
어, 나왔다.
오, 두 마리.
오.
어,
이야, 실 두 마리 잡았어.
와.
이야, 대박. 아빠 나온다 했잖아, 아빠가. 그지?
재밌다. 이래야 재밌어.
빼줄게, 아빠가. 기다려.
불쌍해.
불쌍하냐.
또 시작됐어, 쟤. 아, 진짜.
자, 떼어줄게, 아빠가. 아, 이게 힘들어요. 그래서 이게. 왜냐면 내가 왜냐면, 이거 빼줘야 되지, 낚싯대 내려줘야지, 구더기 달아줘야지, 밥 팽겨야 되지, 힘들어요. 그래서. 뭐, 낚시를 못해, 아예.
여보는 못하지.
오케이.
오예.
이거 크다, 시우라, 시우라, 이거 좀. 이거 봐.
씨알이, 그 빙어 맞아?
저것도 또, 또,
또. 여기 빙어 천국이요.
내가 좀 잡는 거 이렇게 보여주고선, 나 이제 밥 먹을 준비해야 되니까, 알아서 잡아요, 이제. 자, 이제 건져볼게, 다시. 자, 됐어. 자, 손맛이 좀 있어. 묵직해. 자, 묵직해.
3, 2, 1.
자, 두 마리 같은데? 그렇지, 두 마리.
우와.
그지? 이렇게 잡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잡, 엄마 들어가서 잡아.
네. 그래서 이게 엉키지 않게 최대한 조심. 이걸 감을 때 봐봐요. 감을 때 여기까지 감아야 되는데 여기까지 감으면 안 돼.
잠깐만, 이거 당겨야 되나?
아니야, 너. 한번 나 내려놔, 더.
아니, 이거 어떡해.
또 움직이면 터져 걸리는.
움직인다니까, 계속? 아니,
아, 땡겨, 땡겨. 감어.
됐어? 한 마리.
해야 되는데?
봐봐, 시우라. 어, 잡았어. 시우리 빼봐, 한번 네가. 어떻게 뺄 수 있어, 이거?
어떻게 빼, 이걸?
야, 이렇게 봐봐.
못 빼.
할머니한테 좀 빼달라 그래.
아니, 왜, 아, 싫어.
줘봐봐, 빼게.
아, 왜? 어떻게 빼?
빼볼게.
아니, 어떻게 빼? 아니,
<laughs> 못 빼요.
아유.
하지 마, 하지 마.
아이.
야, 니네 두려우지, 그럼. 우리 왕따 시키고면. <laughs>
아이고.
그럼 여기서 해.
하지도 못하게 하고.
들어와서 해, 그럼 들어와서.
됐다. 어?
우와.
엄마.
벌써 몇 마리야, 이거.
아!
우리 배꼭지에서 빵마리였잖아.
아!
왜?
바늘 걸린 거 조심해야지. 지금부터는 눈만 나온다고.
아, 여기가 빙어 천국이구나. 시우라, 뭔가 있어. 냅둬봐.
해야 되는 것 같은데, 이거?
가만히 있어봐.
몇 마리씩 걸어, 한 번에.
됐다. 됐어. 걸 해봐.
출고, 가만히 있어.
다시.
더 잡어, 더 잡어, 더 잡어.
무거운데?
무거워? 네.
이제 걸어, 이제.
해봐.
땡겨, 땡겨, 이제.
땡겨. 말어.
왜?
오!
우와.
야, 이거 교통사고인데, 이거는? 시부라? 이 교통사고잖아, 이거는. 여봐, 꼬리 걸었어, 꼬리.
우리 밥,
네가 막 세게 팍 해가지고 꼬리 걸었어. 야, 꼬리 걸렸잖아요.
불쌍해.
우리 식량 오늘
희훈아, 이거는 빙어 아니다, 야. 피레미다, 야, 이거는.
피레미 놔줄까?
아니, 피레미 왜 가져줘.
아, 불쌍한데?
피레미 놔주자, 여보. 빙어만 가져가자.
아니, 내가 먹을게.
아, 피레미 못 튀겨. 빨리 빙어, 피레미 버려, 여보.
튀겨도 돼, 저것도.
아, 맛있어, 조그마한 거라서.
아, 불쌍해.
에이, 그런 말 하는 거야.
자, 또 내려.
너 해봐, 이제 네가 아빠가 연습해.
야, 여기도 걸렸다, 야, 또.
와, 바빠, 나 지금, 나도. 여기 완전 저기네.
바늘이 걸렸어.
노났네, 여기.
그거 봐, 이런 거 조심하랬잖아, 내가. 걸리면 이거 빼기 힘들다고.
좋은데?
여기도 조심조심. 항상 조심해야 돼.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 건데, 이거? 이렇게?
잡아.
풀렸는데?
어? 이렇게 했지? 풀렸어? 이렇게 내려야지. 이렇게 천천히. 어? 안 풀렸는데?
여보, 여기 또 잡혔어. 여기,
여봐, 걸렸잖아, 바늘이. 네가 여기 아빠 했잖아, 그래서. 여기서 여기까지 걸렸다, 그지? 걸고.
얘 또 잡혔어.
오호!
미안, 미안.
자, 이제 잘 움직이지요? 이러면 걸린겨. 그때, 요때 다 잡아대고, 더 놔두면
어우, 좋아. 응.
응.
또 한 마리, 두 마리, 세 마리 걸리는 거야, 이제.
알려주고 가는 거야, 이제. 밥 차려다. 이제 배고파 죽겠어.
우리 다 밥 먹어야 돼.
급하게 하지 말고 계속 움직인단 말이야. 이미 걸려있어, 한 마리는. 이제 건져볼게, 그냥.
여보, 이거 빙어 이거밖에 없어? 통? 이걸로 바꿔도 돼?
아니, 놔둬요. 자, 이제 건져볼게요. 몇 마리 걸렸나? 자, 그래서 이렇게. 네, 한 마리 걸렸네. 한 마리가 이렇게 나댔네.
뺄 때는 어떻게 빼는 거지?
뺄 때는 그냥 잘 잡아서 여기를 잡아서 끝에 이렇게 떼야 돼.
이 줄이 엉키지 않게 하는 게 중요하네.
감을 때 보면 여기까지가, 여기 안에까지 가면 안 돼.
왜냐면
바짝 감으면 안 된다고.
줄이 너무 저기 얇고 그 띠도 얇고 해서
좀 여유줄을 남겨둬야 되지. 그리고 바늘이 이런 옷에 걸리잖아? 바늘 다 부러져. 못 빼가지고.
시오리는 하고 있나요?
봐봐요, 어머니. 이걸 다 풀었어요? 아예 알아야 된다니까? 이렇게 푸는 상태에서 얘를 이렇게 내릴 거 아니에요? 내리잖아요. 느슨하잖아. 바닥에 단 거야. 얘를 이렇게 다시 내려놓고선, 네, 이 줄이 원줄이 팽팽하게 이렇게 좀 더 됐어요.
다시 해갖고 감아야지, 조금.
이 정도 된 거예요. 네. 또 오자, 또 왔잖아. 그죠? 네.
와, 넣기만 하면 오네.
또 걸었지? 야, 걸었어.
응?
걸렸지?
응?
잘 움직이지?
응.
오, 낚싯대 끌고 돌아갈래, 막. 자, 이런 챔질해서 걸리면 돼. 슈라, 니 것도 걸렸다. 살살 챔질을 해줘야 돼. 천천히 감아, 천천히.
다 되는 거 아닌가?
천천히 감았지? 감았어요. 우선 이제 가만 놔두고 살짝 들어, 이렇게. 이렇게. 아빠처럼. 그래서 놓고, 이렇게 길게. 줄 안 엉키게. 이 고기를 잡은 다음에 살짝 잘 보고, 바늘 길을 잡아서, 이건 나보다 잘할게, 여자들이. 이렇게 할 수 있잖아, 이렇게. 그리고 그대로. 미끼는 다시 안, 이렇게 달려있으니까 계속. 시우라, 재밌어, 안 재밌어? 어? 잡혔습니까?
몰라. 안 잡혔는데 잡.
빙어 한 마리 태어나 처음 잡아보는 거예요?
이거 뭐 오래 걸려?
인생 첫 고기? 인생 첫 고기?
어, 걸렸잖아.
어이구, 빠졌네.
어, 빠졌어.
어이구, 도망갔네.
아이고, 빠졌어, 빠졌어. 다시 내려.
어이구.
아, 진짜. 아, 엄마. 아, 왜 이러는 거야.
아, 내가 해야 되는데, 낚시 원래.
시울이 폼 좀 나오네, 진짜. 어?
그렇지, 그럴 때 살짝
오호호.
아, 알았다고 좀.
해주라고, 그렇지?
아,
이제 살짝 해줘, 이렇게, 이렇게. 시우라, 이렇게 들려고 하지 말고, 이렇게.
갱년기도 사춘기네?
어, 엄마도 그럴 때 이렇게 한번. 살짝. 어, 잡혔네.
인생 첫 고기.
안 잡힌 건지 잡힌 건지 알 수가 없어.
잡힌 것 같은데?
안 잡혔다. 잡혔다.
잡았어, 잡았어. 성공했어.
가만있어. 이거 엉키면 안 돼. 가만있어.
엉키면 안 돼. 네, 고기 빼는 게 중요한 거예요, 고기 빼는 게.
머리를 잘 잡아야지.
이제 담궈요.
불보다 내가 잘할게, 아마.
그래, 맞아, 맞아, 맞아. 여보가 잘하지. 자, 밥 준비하자. 아, 배고프다.
아, 비린내!
어? 고기. 고기 꺼먹을게. 아빠는 바쁘다. 아. 또 왜 이렇게 잘 잡히는 거야, 또? 아이고, 고기를 못 빼는 거야, 다들.
나만 뺄 수 있어.
고기를 아무도 못 빼네. 큰일 났네.
어떻게 빼?
가만있어.
이거 엄마도 못 빼.
고기를 네가 알아서 빼야지, 이제.
어떻게 빼냐고, 엄마도 못 빼는데.
잠깐만.
나보고 뭐 어떻게 하라는 거야, 그래서.
나 바빠. 아우, 지겨워, 진짜. 아우! 그쪽으로 당겨가지고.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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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아, 엄마, 엄마, 나 지금, 엄마, 나 바늘, 엄마, 나 바늘 걸렸어, 살에. 엄마, 나 바늘 걸렸다고, 살에. 나 바늘 걸렸다고!
잠깐만, 이년아, 여기.
아프다고!
가만있어.
난 저 빼도 돼. 손.
아프다고.
알았어, 알았어.
네, 여보세요?
아, 나 정말 진짜 조심해야 돼.
아, 예, 예, 거기, 그, CC 카메라 다 보고 있거든요?
안 돼?
아유, 풍년이야, 거기. 여기는 왜 이래? 시우라, 여기 왜 안 풀러놨어?
아유, 아유, 밥 좀 먹자고. 밥 먹을래.
그래, 알았어.
그래, 밥 좀 먹고 고기 좀 잡아. 너무 잘 잡히지, 그지?
먹어, 엄마, 고기. 이렇게 딱 해줘야 돼, 이렇게. 그게 걸려.
먹어라, 이거. 뜨거우니까 조심해.
뽑자.
먹어.
더 먹어. 그럼 아빠 먹을게.
<laughs> 응, 나도 먹고 추워서, 추워가지고. 그리고 감질나, 고기가.
올려도 되는데.
아우, 허리 아파.
또 잡았어? 아유, 또 잡았어, 또 잡았어.
피곤하다. 그만 나와도 될 것 같은데. 이거 다?
저거 피레미 아니야, 다? 다 피레미 같은데?
피레미야? 어떡해.
그냥 먹는 거지. 잡힌 것 같은데?
떴어. 그냥 감아.
어, 감아봐. 잡았어? 두 마리 잡혔어, 두 마리. 이거 치워, 이거.
아, 저거.
아빠 줘봐. 이거 빼줄게. 됐어. 오, 걸었다, 걸었다, 걸었다.
엄마 알려줄게.
하고. 알았다고.
히트.
안 보이잖아.
바닥에 나오네, 바닥에서.
여호.
내가 빼줄게, 뭐.
어? 아, 감사합니다. 바늘 길을 잘 잡아서.
엄마 잡았다. 어, 세 마리다.
보이시나? 우와! 대박, 지금 세 마리 잡았어.
어머, 여보, 나 이거 못해.
야, 시우리 세 마리 잡았어.
시우리 해야 돼.
아, 시우리 세 마리 잡았어.
기록이네, 세 마리?
이건 어디에 걸린 거야?
헐, 아니, 빠진 거 아니야, 언니?
보자.
야, 또 잡았어. 잘 잡는다.
더 들어야지, 시우라.
바로바로 입질하네, 이제. 다시 또 들어오네요. 처박네, 막, 처박어. 처박잖아. 우와, 낚싯대 막 처박어.
시우라, 땡겨.
어? 들어왔다.
우리 아까 계속 걸리더라고. 없네. 어, 있다. 맨 끝에 잡혔구나. 얘 바닥에서 나오는구나, 시우라.
뭉뚱이 떨어져 나갔네. 끊어놨어, 끊어놨어.
나비 끊어졌네, 거기?
예, 이게 뭐 걸리는 게 있어야 돼, 밑에서 자꾸. 아, 또 두 마리 잡았어?
나 이거
할 수 있어? 빨리.
왜?
아, 깜짝이야, 진짜.
안 보여?
안 보이는데 왜 그래? 아, 아파, 아파.
아우, 나 이거 못 빼. 못 빼, 못 빼, 이거 안 빠져.
왜? 뭐 안 보여? 아, 저때 또 나오는데.
아까 그건가 보다, 그거.
아, 아프잖아.
그게 뭐가 아파, 그게, 걔가.
팔딱거렸는데 이렇게 됐잖아. 바늘발 때문에.
죽었는데?
아, 시바늘 때문에 죽은 거야, 이거.
어?
아, 시바늘 때문에 죽은 거라고, 봐.
뭐 하다 죽었다고?
나 시바늘.
빼다가.
아.
야, 뭐 입이 이렇게 커졌냐?
아까 그거 빼다 빼다 못 빼갖고 찢어졌네.
봐봐, 가까이 대봐. 카메라 좀 대봐, 시우라. 가까이 입 좀 대봤다. 가까이 올려보였다가. 거기.
여기?
이 구멍이 왜 이렇게 벌어졌어? 어? 신기하네, 이거. 와. 완전 놀래서 죽었나봐.
어.
웃겨 죽겠네.
난 안 먹어.
<laughs> 시우라, 이제 안 잡혀?
안 잡혀.
그럼 집에 가자, 이제. 오케이. 야, 저수지에 사람도 없네. 세게 뚫어. 그렇지. 수많은 구멍 뚫어봐.
세수 안 해?
해야지, 이제.
그러다가 그거 훅 빠져.
가자, 우리 집에.
가자! 빨리 텐트 접어라. 이거 웬만해서 못 가는 게 싫어.
잘 가는데?
사륜만 가, 사륜만.
사륜 구동차만 가는.
사륜구동차만 가는 거야.
사륜 구동. 여기는 자연인이다 집이야?
네.
여기? 나는 자연인이다.
슈랑 한번 먹어봐, 일로 와봐. 맛있어. 매콤한데? 맛있다.